마플교과서 수2 202페이지 함수의 극대와 극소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극대와 극소에 이어가지고 바로 뭐가 나오냐면 그래프가 나와요. 그래프 그리는 게 나오는데 요거까지 한꺼번에 그냥 그래프까지 한꺼번에 하고, 요런 자세한 것들은 이제 또 나중에 한 번 더 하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쭉 가봅시다. 먼저 이 극이라는 극대, 극소 이 두 개의 극이라는 거, 남극, 북극 할 때 그 극인데요. 극이라는 거는 A 어떠한 값을 중심으로 그 좌우를 살펴봤을 때 좌우 동시에 최대값이 될 때를 우리는 극대, 어떠한 값을 기준으로 좌우를 동시에 바로 옆에 봤을 때 얘가 제일 작으면 극소라고 합니다. 좌우를 동시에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점은 왼쪽을 기준으로 보면 제일 크지만 오른쪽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작죠, 좀. 얘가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극대도 극소도 아닌 점이 됩니다. 좌측과 우측을 동시에 비교하셔야 돼요. 그 극대 극소는 미분이 불가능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처럼 뾰족했을 때 얘를 중심으로 얘가 다시 말하면 함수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부분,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부분, 이런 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극대. 여기를 극대, 우리는 여기를 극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극대가 요렇게만 알면 조금 부족한 게, 아까 선생님은 처음에 그 좌우를 중심으로 가장 큰 값, 좌우를 중심으로 가장 작은 값이 될 때라고 했죠. 좌우 모두. <clears throat> 그러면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런 점들. 지금 극대극소 여러 점 되는데 첫 번째 여기 봅시다. 얘는 미분도 불가능하고 불연속인데 좌와 우측과 그 점을 비교했을 때 얘는 좌우보다 다 크죠. 그러니까 얘는 극대가 됩니다. 이 점을 볼까요? 이 점을 중심으로 좌측과 우측을 비교해보면 얘가 제일 작죠. 그러니까 얘는 극소가 됩니다. 지금 이런 거 여러분들 시험에는 거의 안 나오지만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이 점은 요거의 바로 좌측 요 부분과 요 우측 부분에 비해서 얘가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극소가 됩니다. 이거를 단순하게 미분이 뭐 해서 오른쪽 증가하다 감소했는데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극대극소가 안 맞아요. 무조건 얘 그 값을 중심으로 좌우를 둘 다 비교해 봐야 된다. 여기도 보면 기울기 음수였다 양수거든요, 엄연히. 하지만 얘는 요 점을 중심으로 왼쪽보다는 작은 게 맞는데 오른쪽보다는 크죠. 그러니까 얘는 극대도 극소도 아닌 점이 된다.
그러면서 여기 봐. 여기는 같아도 된다라는 것까지 들어간 거예요. 크거나 같고 크거나 작고, 이쪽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이렇게. 그러니까 좌측과 우측에 같기 때문에 얘는 극대이면서 극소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극소가 되는 점은 뭐? 이 점을 중심으로 좌측과 우측에 비해서 얘가 더 왼쪽과 오른쪽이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둘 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극소. 이 점을 중심으로 또는 이런 점을 중심으로 얘 좌우측의 값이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가 즉 다른 것보다 크거나 같으면 극대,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뭐 극대 극소가 요런 거 이제 여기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극대극소는 미분이 꼭 가능할 필요는 없지만 미분이 가능할 때는 지금처럼 미분이 가능한 이런 둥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극대를 볼까요? 기울기가 증가하다가 기울기가 이제 양수에 있다가 기울기가 음수로 바뀌죠. 그런데 미분이 가능하려면 이 값이 계속 끝까지 그 기울기의 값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점에서 뭐를 가져야 되냐면 양수와 음수로 바뀌는 점, 즉 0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 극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소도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기울기가 음수에서 양수로 넘어가는 부분이니 그 점에서 기울기가 몇이 돼야 되냐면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들의 극대극소 값은 무조건 기울기가 0이 돼야 된다. 단 기울기가 0이라고 해서 늘 극대극소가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처럼 y는 x세제곱에서 요 원점에서의 기울기는 0이거든요. 하지만 얘는 증가하고 있고 증가하고 있죠. 극대극소가 당연히 안 되죠. 이 점은 그냥 증가하고 있는 점일 뿐입니다. 아까 얘기했지, 미분 불가능할 때도 우리는 감소하고 증가하고 요 점에서 즉 좌우측을 비교해 봤을 때 다 얘보다 크니까 얘는 극소가 된다라는 거죠. 주의하시고 <clears throat> 이번엔 도함수 아까 한 내용인데요. 즉 한 점을 중심으로 그때 기울기가 0이며 그 좌우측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뀔 때는 우리는 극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뀔 때는 우리는 극소가 됩니다. 음수에서 양수로 바뀔 때는 이 점의 기울기가 0인 점에서 극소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증감표를 만들고 할 건데 증감표 만드는 게 조금 짜증납니다.
그럼 이제 여기 극대, 여기 저 F'이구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게 F'과 fx 그래프를 동시에 볼 줄 알아야 돼요. 일단 F'은 미분한 거니까 얘는 요런 점들이 키포인트가 될 거고, 그걸 중심으로 얘 값, 즉 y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좀 표시합시다. 여기는 이제 음수죠. 여기는 이제 양수고, 여기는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이걸 표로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는 감소했다 증가하고 있고 극소고, 증가했다 감소하고 있고 극대고, 얘는 감소했다 기울기 0 됐다 또 감소하고 있다. 그러니까 얘는 아무 점도 아니다. 여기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 극소고, 양수에서 그대로 얘는 플러스 플러스죠. 그러니까 얘도 아무 점도 아니다. 이렇게 프라임 그래프를 이 표를 안 그리고 프라임 그래프만으로도 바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마뿔 봤을 때 아 극소, 뿔마 보면 여기 극대, 마플 봤을 때 여기 극소, 뿔뿔 아무것도 아니다. <clears throat> 아, 극대극소 가는 건 이제 얘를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래프까지 동시에 할 겁니다. 자, 얘는 미분. 일단 기울기 0 되는 점을 찾아요. 다항함수는 미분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기울기 0 되는 점을 찾고, 얘가 0이 되는 값은 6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는 뿔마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과 1을 여기다 써주고 여기 x, f'x, fx 이 순서대로 씁시다. 저는 <clears throat> 이거 두 개 바꾸고 싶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 예, 제발. 남들하고 이야기가 되려면 역시 같이 가줘야 됩니다. 자, 프라임일 때는 0이고요, 당연히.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이 식이 전체 부호를 따져야 됩니다. 그럼 이쪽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을 한번 넣어보면 마이너스 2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사이 값 0 집어넣으면 여긴 플러스, 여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되고요. 2 집어넣으면 여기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되고, 그러면 플러스 된다는 얘기는 fx는 나가 지금 증가 상태에 있다. 마이너스는 여기 감소 상태에 있다. 플러스는 여기 증가 상태에 있다니까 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와. 여긴 이런 식으로 나와. 여기는 이런 식으로 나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직접 이거는 계산한 겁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1 놓고 계산하고 여기다 1 놓고 계산해서 나온 값들. 그 값이 함수값이 되면서 얘가 극대값, 여기 극대값, 여기가 극소값 이렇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럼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그래프를 저기 옆에 나와 있지만 마이너스 1,9 찍고 그 다음에 1,1 찍고 그래프가 내가 여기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 증가하고 있다가 이렇게 쭉 가다가 기울기가 0 돼서 감소를 하래요. 그러니까 감소하다 여기서 기울기 0 되니까 증가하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게 3차 함수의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그리게 될 그래프의 모양이긴 합니다. 그래서 극대와 극소가 둘 다 되어 있으면서 최고차항이 양수인 그래프는 3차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결무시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로 뭐 이건 참고 정도인데요. 여기서는 약간 좀 급하게 하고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여기서 이제 좀 비스듬하고 여기는 좀 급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얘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뭐 그 정도만 대충 알아두시고 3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최고차항이 음수 얘의 반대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그려보시면 부호가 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지금 증감표를 이용했고요. 근데 증감표를 다 이용 안 하고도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 얘 f'이 지금 얘가 2차식이죠. 2차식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표준형, 즉 꼭지점으로 그리는 방법. 두 번째는 이름이 없는데요. 인수분해라고 그리는 방법으로 할게요. 인수분해. 아니면 x절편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x절편으로 그리는 방법을 부등식에서 한 것처럼 마이너스 1과 2를 표시하고 얘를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f' 그래프죠. 그럼 f' 그래프의 부호를 살펴보는 겁니다. 얘는 플러스고 요 사이에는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면 요거 부호가 어떻게 돼요? 같아지죠? 여기가 이렇게 똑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게. 그럼 그래프를 그리는데 내가 이거 x축이 정확히 어딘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x축을 그냥 x축, x값만 보는 거예요. 요 같은 라인에 fx를 그린다고 치면 fx 여기는 플러스니까 플러스 가다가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가다가 여기 플러스 가니까 이렇게 생겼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여기에 함수값을 정확하게 알려면 어떻게 된다? 즉 대입을 여기 요거 직접 계산, 이건 직접 계산을 해야만 알 수 있다. 우리는 그래프의 대형이 대충 요렇게 생겼다라는 거 정도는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증감을 안 하고 내가 요렇게 나왔어. 는 0이 될 때 얘를 나누시면 안 됩니다. 이게 그래프 모양 때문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니까 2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얘는 마이너스 3과 2를 중심으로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얘가 마뿔 마잖아? 그럼 얘를 통해서 그래프를 x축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고 요 값은 내가 직접 찾아줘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3을 요 식에다가 fx에다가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7 구하고 1도 대입해서 15 구해서 점 찍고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려줄 때 y절편도 조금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어요. 가식적인 목소리였어. 자, 극대극소 되는 점, 이런 거 극소, 좌우로 좌우로 다 얘보다 크죠? 극소, 극소, 극대, 극대, 극소. 이거 일직선으로 갔으면 얘는 극대, 극소 둘 다 된다. <clears throat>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자, 얘를 봅시다. 어? 요거 하나만 하고요. 4차는 아직 안 할 겁니다. 4차까지 하면 좀 정신없어가지고 하나만 할게요. 자, 얘는 이제 역시 똑같이 미분합니다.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 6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그럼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서 마이너스 1과 2, 뿔마풀. 여기서가 극대, 여기 극소를 갖겠죠. 그럼 극대극소 함수값을 직접 찾으셔야 돼. f-1은 여기다 대입하면, 파란색으로 쓸까? f-1은 마이너스 2 빼기 3 플러스 12 마이너스 7 빵 나오네. f2는 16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7 나오네요. 그럼 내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마이너스 1일 때는 빵, 그 다음에 2일 때는 마이너스 20, 좀 비율은 안 맞지만 대충 봐주세요. 그럼 여기는 증가하다가 기울기 0 찍었다가 감소하다가 여기서 또 기울기가 0 찍었다가 위로 올라가는 형태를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 갔나요? 자, 여기서 질문이 하나, 질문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최종적으로 뒤에 하면 또 할 테지만 그래도 좀 보고 갈 게 있어요. 요게 아닌데? 이렇게 하면 되지. 자, 너무 웃긴데 이거? 내가 prime 그래프, F prime 그래프가, 아이고, F prime 그래프가 식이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F'식이 2차식만 할 거니까 예를 들어 x-1의 제곱이다. 그러면 얘는 prime 그래프가 요렇게 되죠. 요렇게 1 중심으로. 그럼 얘를 가지고 fx 그래프를 찾아보면 x축을 하니까 점점점점 플러스 플러스니까 내가 증가하고 있어. 증가하다가 기울기 0 되래요. 그 다음 또 증가하래 계속. 요렇게 되겠죠. X축이 어딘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이 함수값이 어딘지 모르니까. 그래서 2차 함수식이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 되면 기울기 0인 게 한 번은 있어야 되나 그 좌우로 부호가 안 바뀌기 때문에 요런 모양 아니면 최고차항이 음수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란 얘기야. 두 번째, f' 그래프가 f'식이 얘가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려고 이렇게 했더니 얘가 양수야. 그럼 아래로 볼록, 지금 아래로 볼록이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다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계속 증가만 하고 0 되는 것도 없어. 제일 작아봐야 여긴데 제일 작아봐야 요 정도. 그래서 크게 fx의 그래프는요, 3개, 3차 그래프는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3개로 나누는데 요거, 이거 좀 너무 그렇다. 이거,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돼요. 이런 식으로. 참고로 여기서 뭐 또 이렇게 바뀌는 건 절대 없어요. 그런 건 없고, 왜냐면 기울기가 끝이기 때문에. 요렇게 돼서 그러면 얘가 이제 f'이 지금 f'은 다 요렇게 되면 f'이 지금 2차잖아요. 2차인 근이 얘는 2개, 얘는 1개 중근, 얘는 근이 없어. 그러면 극대극소가 둘 다 존재하려면, 둘 다 있으려면 근이 2개니까 여기서도 그 지긋지긋한 그게 나옵니다. 판별식이 양수. 요렇게 될 조건은 d가 0, 얘는 d가 0보다 작다. 그러니 극대극소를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양수, 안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결론이 생깁니다. 요거까지 뒤에 나와 있지만 지금 미리 한번 다 봤어요. 이해하길 바라고요. 저장됐는데? 지우기. 우후. 나중에 해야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3차 그래프는 아까처럼 세 종류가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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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 0, 기울기 0 이렇게 되는 거. 너무 대충 그랬나? 자, 이번에는 4차 그래프를 볼게요. 그러면 왜 이걸 먼저 했냐면 4차 그래프를 이 표를 안 그리고 하려고 그래요. 이 표 짜증나잖아요. 표를 안 그리고 하려니까 이런 건데 얘를 봅시다. 미분할게요. 먼저. 미분, 정성스럽게 미분해야지. 자, 얘는 4x, x제곱 마이너스 1, 얘가 4x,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인데 내가 이게 f'인데 3차잖아요. 3차 그래프 x절편을 그림심으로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얘는 프라임 그래프니까 x절편으로 그리고 있어요. 마이너스 1과 0을 찍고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 돼야 될까? 3차가 아까 기본 모양이 요거라고 했죠. 이런 식은 x절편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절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3개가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얘가 그래프가 요렇게 가야죠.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됩니다. 즉 얘가 f' 그래프고요. 그럼 fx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 Fx 그래프는 예를 들어 여기가 x축이 어딘지 모르고 그냥 같은 라인에만 그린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그래프가 얘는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다가 기울기 0 됐다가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4차 그래프는 아, 얘는 지금 이렇게 W형 모양의 형태로 나오겠구나. 그럼 요거의 정확한 값들을 알려면 그건 계산을 해야지 라고 해서 계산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f-1은 1 빼기 2 플러스 2 1이고 f0은 2고 f1은 1 빼기 2 플러스 2니까 역시 1이야. 그러면 정확하게 그릴 거면 마이너스 1일 때 1, 1일 때 1, 0일 때 2. 그러니까 그래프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가 됩니다. 참고로 얘 보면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이 이렇게 짝수랑 상수만 있는 경우, 차수가 짝수랑 상수만 있는 경우는 결국은 뭐가 되냐면 우함수가 됩니다. 우함수. Y축 대칭인 함수. 그래서 여기 지금 함수값이 똑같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것도 다 알아. 그냥 이 그래프 쪽 이론은요, 뭐 하나 빠짐없이 뭐라도 다 알고 있으면 좋아요. Y축 대칭 이런 것도 한 번씩 다 볼 줄 알아야 되고. 자, 그럼 여기에 또 하나 4차를 나온 김에 또 조금 더 약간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자, 3차 그래프에 그럼 내가 fx가 4차야. 이것도 뒤에 있습니다. 근데 4차지만 지금 봅시다. 그러면 f'은 3차가 나올 거 아니에요. 최고차항 양수라고 치십시다. 최고차 양수. 그러면 f'x의 그래프는 3차인데 예를 들어 3차 그래프에 x축과의 교점이 3개가 있으면 4차 그래프 fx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진다고? 마뿔 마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조금 잘못되긴 했는데 그래프가 그냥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만 합시다. 자, 그 다음에 프라임이 근이 두 개인 경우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f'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얘가 x-알파의 제곱 x- 베타의 최고차항 뭔지 모르겠지요? 접하면 제곱이 된다는 얘기예요. 짝수 차수가 돼야 돼요. 무조건. 지나치면 홀수 차수예요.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얘는 알파를 중심으로 부호가 안 바뀌니까 여기에서 지나칠 수가 없어. 지나친다는 얘기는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는 근데 부호가 바뀌니까 베타를 지나쳐야 돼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그러면 얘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 있어요? 마이너스. 내가 마이너스가 되다가 기울기 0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가 되다가 요 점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예를 들어 같은 모양이지만 3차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알파고 베타면 f'은 내가 인수분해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고, 그러면 요거에 맞춰가지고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갔다 플러스 갔어. 플러스 갔다 기울기 잠시 0 됐다가 다시 플러스 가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럼 근이 하나일 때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돼볼까요? 이렇게. 그럼 얘는 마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그냥 U자 모양. 이게 조금 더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 F' 그래프가 3차 그래프가 그러면 근이 하나밖에 없긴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약간 그래프가 4차 그래프가 마이너스인데 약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갑니다. 약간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기울기 0인 건 없지만 완전 U자 모양은 아니고 얘는 딱 f'(x) 그래프 예를 들어 이렇게 갔다. 그러면 얘는 딱 U자 모양 형태. 이게 3중급이 나오면 U자 모양. S-알파의 세제곱 나오면 4차식은 U자 모양이 나온다. 요것도 역시 뒤에 있지만 미리 한번 아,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생겼구나. 특히 3차를 절편 형태로 그렸을 때 그거에 따른 4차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나와야 됩니다. 얘는 여기 지금 아이고 선생님이 잘 못 써서, 글씨를 잘 못 써서 선생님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러면 이쪽을 한번 또 봐주시면 여기에 따른 그 내용이 나옵니다. 뒤에 4차도 역시 그거에 따른 내용이 나오니까 우리는 반드시 요걸 기억하시고 서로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발 꼭. 자, 그래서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면 저 그래프 저쪽 가서 또 한번 나와야 되니까요. 넘어가서 바로 문제로 갈게요. 일단 자, 마플 개념 2번 x는 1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4를 가지면 여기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f1은 4다. 두 번째 극소니까 f'1은 0이다. 극대값 갖는다. f'2는 0이다. 극대값을 구해라. f2를 구해라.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요거 지금 세 조건이 3개 나왔죠? 조건 3개 나왔어. 그러면 당연히 문자가 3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종의 연립방정식 형태로 푸는 건데, 일단 미분해. 이제 미분하면 f'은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얘가 0이 되는 두 근이 뭐다? 아, 요거지. 요거 아니에요? 1하고 2다. 그럼 두 근의 합 3은 마이너스 a분의 b, a는 9. 그 다음 두 근의 곱 마이너스 6분의 b는 두 근의 곱 2, b는 마이너스 12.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나왔어요? Fx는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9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c에다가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c 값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f1을 구해주시면 끝이다. 말이 빨라지고 있죠? 지금 놀러 가려고 그래요. <laughs> 자, 이번에는 극소값이 오니까 얘는 f prime 뭐 값이, 아니, 극소값이 오니까 극소값을 찾아서 5를 넣어서 a를 구하고 극대값을 찾는 건데, 여기 보시면 상수항이죠. 얘 미분하면 없어지니 당연히 x가 몇에서 극대극소를 갖는지 찾을 수 있겠지. 3x제곱 마이너스 6x니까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그럼 0하고 2잖아요. 그래프는 이렇게 되죠. 0, 2. 최고차항이 양수면요, 무조건 극대가 먼저 오고 x값이 작을 때 극소가 뒤에서 옵니다. 무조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극대값이 극소값보다 클 수밖에 없고요. 이런 그래프는 하면서 저절로 익혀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극소값은 어디서 갔냐면 여기서 갔겠죠. 2에서. 그래서 F2가 오니까 F2는 5다에서 찾으면 8 마이너스 12 플러스 A는 5, A는 9. 그 다음 극대값을 찾는 건 0을 찾으라니까 A 찾으란 얘기죠. F0은 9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극대극소의 활용. 자, 얘에서 극대값 11을 간다는 얘기는 G2는 32이며 G'2는 0이다를 얘기한 거고, G2를 여기다 대입하면 32는 2 대입하면 4F2니까 F2가 8이 된다는 얘기고, G'x는 2x 플러스 2 앞미 그 뒤에 거 그대로 곱해주고 뒷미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2를 넣으면 0은 2 넣으면 6F2, 여긴 얘기 때문에 0 되죠? 0. 그러니까 F2는 0이 나와야 돼요. 아니다. F2는 0이 아니지. 선생님 잘못했죠? 잠시만. F 앞에 F'2는 여기는 이제 G'2는 0이고 2 집어넣으면 V가 잠시만요. 여기가 0을 집어넣을 게 아니죠. 2를 집어넣을 거죠. 선생님 바보짓 했어요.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4, 4니까 8F'2, F2가 그러니까 여기 8이니까 48 마이너스, 그럼 F'2는 마이너스 6. 어? 계산 어디 잘못했지? 2 집어넣으면 6F2. 아, 나 왜 이래 실수를 너무 많이 했냐? 여기 8이네. 얘가 4네. 얘가 4. 그럼 여기가 4니까 여기가 24. 그러면 F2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옵니다. F'2는 계산을 잘못했으니 나중에 여러분 직접 풀어보시고요. 저 정도는 간단하니까. 요거에는 이제 다음 시간에, 요거는 지금 오늘 수업 진도 맞춰가지고 30분까지만 해서 요거하고 다음 시간에 이거 할게요. 바이.